저출산 문제로 아이들이 없어 초, 중, 고를 합칩니다. 대구 25년 전 개교한 파호초등학교. 한땐 학생 수가 2,000명이 넘었지만 현재는 189명. 학생 수가 급감함에 따라 두 개의 초등학교를 합쳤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중학교 시설은 고등학교에 중학교를 추가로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구시교육청은 이와 파호호산 지역 학교 재구조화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호산고등학교는 2027년 3월부터 대구 최초의 중통합 운영 일반고로 전환할 예정이며 학교의 학부모들이 자발적 합의로 추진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초, 중, 고의 전담팀을 꾸려 국제 바칼로레아 IB 과정을 도입해 다른 지역에서도 찾아오는 학교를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학부모들은 후배들과 함께하며 리더십 키울 기회 기대합니다. 외국에서는 중고등학교를 하이 스쿨이라고 부릅니다. 학생들이 없는 지역에는 하이 스쿨이 많아질 수도 있겠네요. 학생 수가 없는 현재의 문제를 파악하고 폐교가 아닌 새로운 방법으로 나아가는 대구 초중고의 모습이었습니다.